오빠 나 별 보여. 아, 빈혈 오나 봐. 별 보여, 별.
아, 나를 또 불러냈어. 휴무인데.
별 보여. 별, 별.
빈혈약을 먹어.
<laughs> 하이루, 안녕하세요. 오늘 오빠를 불러낸 이유는요, 제가 타프를 샀거든요. 타프를 샀는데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연습을 한 번이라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부랴부랴 오늘 타프를 한번 피칭 연습을 해보려고 나왔어요.
뭐 직구해서 성공했다며?
그치, 그치. 나 직구에서 또 성공한 것도 있어요. 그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먼저 타프부터.
알았어, 빨리 쳐봐.
알았어.
어, 미안.
제가 구입한 텐트는 이거 캠빌 거.
텐트야, 타프야.
아! <laughs> 타프는 캠빌 거 대형 렉타 타프를 구입을 했어요.
좀
블랙으로.
빈혈약을 먹어. 오락가락하지 말고.
<laughs> 그래, 진짜 별 보여, 지금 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격이 너무 착하더라고요. 제가 여러 가지 타프를 봤었거든요. 그 실타프, 제 지인분들이 말하기를 실타프가 부피도 작고 해가지고 꼴로란가? 거기 실타프를 추천을 해줬는데 보니까 그게 가격대도 좀 비싸기도 하고 아직 타프를 안 쳐봐가지고 잘 칠 자신도 없고, 그래서 실타프보다는 그냥 일반 그래도 블랙 코팅 돼 있는 타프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찾다 찾다가 엄청 저렴한 캠빌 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샀어요.
실타프가 뭐야?
실타프는 실타프란 엄청 얇고 패킹이 작게 되는 엄청 얇은 타프야.
아,
<laughs> 몰라, 나도 그냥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이게 5m, 4.4m거든요. 근데 이게 블랙 코팅도 돼 있고 69,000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가격이. 그래서 연습 삼아서 이제 막 한번 써보려고 구입을 했어요. 제가 사고 싶었던 거는 솔직히 에이웍스 타프가 사고 싶긴 했는데 한 번도 안 쳐봐가지고 가격이 좀 에이웍스 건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 샀어요. 캠빌 텐트 써보니까 캠빌 것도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잠깐만요. 태어나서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서 영상만 엄청 많이 보고 왔거든요. 이게 밑에가 블랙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가 바닥이 되면은 여기가 다친대요. 그래서 바닥이 가지 않게끔 하고 이렇게 쫙 펴놓고 해야 된다 했거든요. 어디가 앞이야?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아, 여긴가 보다. 이게 좀 더 긴 것 같아요. 이렇게 우선 타프 반을 펴가지고 이렇게 쫙 펴놓으라 그랬어요. 오, 그렇지. 이게 절반이니까 이렇게 막 바닥에 끌리면 안 되는데. 내 타프 아픈데. 제 생애 첫 타프예요. 첫 타프. 이렇게. 됐다. 이렇게 반을 딱 우선 펴놓고 폴대를 펴볼게요. 폴대도 조금 가성비 좋은 폴대로 샀어요. 이렇게 우선 펴놓고 제가 구입한 폴대.
그래도 폴대를 살 때는 슬라이드 폴대를 사는 게 편하다 그래갖고 제가 슬라이드 폴대로 샀어요. 이렇게 무겁게.
그 저번에 쓰려고 했던 그 폴대 아니야?
그치? 자랑하려고 했는데 오빠가 집어치라고 했던 거.
자랑을 너무 하면 안 돼.
<laughs> 이걸 제가 폴대를 솔직히 타프를 살 생각이 그닥 있진 않았었는데 텐트 앞에 입구 업라이트용으로 이거를 두 개를 샀는데 받아보니까는 폴대가 가격 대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이 가격대 폴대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에이 사자 그러고 사버렸어요. 잘했죠?
돈 쓰는 기계요.
<laughs> 겁나게 저렴하다니까 이거?
얼만데?
이게 메인 폴대가, 잠깐 제가 정확한 정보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내가 적어왔지? 보고 잠깐 이거 먼저 말해드릴게요. 정확한 정보를 제가 폴대는 인툰하고 메인 폴대가 17,800원이고요. 사이드 폴대가 10,300원, 가방은 8,500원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근데
그럼 다 토탈 얼마인 거야, 그럼 다?
토탈 계산은 이제 오빠가 알아서 해봐봐. 이렇게 슬라이드 이렇게 슉슉 하고 슉슉. 그리고 내가 엄청 많이 인터넷 검색해봤는데 이 슬라이드 폴대도 약간 이렇게 각이 진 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동글동글한 거는 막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게 구멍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찾는 게 조금 일이라 그래갖고 이런 걸로 제가 구입을 했어요. 메인 폴대는 280으로 하라고 했었는데 저는 처음이니까 270으로 할게요. 270.
어, 길다.
그치, 270. 이거 270인가? 이렇게 한 게 270 맞는 건가? 여기 270 글자 되는 게 270인 건가?
맞겠지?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
아, 오빠도 좀 공부 좀 해왔어야지. 맞겠죠? 어머, 어떡해. <laughs> 맞았다. <laughs> 어떡해. 맞았어요.
사자마자 고장을 내.
됐다. 깜짝 놀랐네. 270. 메인은 270. 우선 사이드는 옆에다 두고요. 이거를 메인 폴대를 여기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이렇게인가? 요렇게 메인 폴대를 여기다가, 여기가 세우는 꼭지점이니까 여기 하고, 얘도 돌려서 요렇게 하고, 끈은 포레스트 유거 구입했어요.
또 샀어? 비싼 거?
이 스트랩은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거를 되게 사고 싶었었어요. 캠핑을 시작하자마자부터 폴대를 막 검색하고 막 그럴 때 포레스트 6개 나오더라고요. 근데 너무 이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게 되면은 이 제품으로 꼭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큰맘 먹고 이걸로 샀어요. 메인 폴대 2개, 사이드는 5개 샀어요. 왜냐면은 4군데 꽂고 하나는 이제 혹시나 연장으로 했을 때 연장으로 쓰려고 5개를 구입했어요.
큰맘 먹었다는 거는 큰 돈 썼다는 얘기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타프하고 폴대하고 가격에 비해서 얘는 좀 큰 맘 먹었지. 배보다 배꼽이 더 컸지. 근데 이거 좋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저는 타프, 렉타 타프로 구입했어요. 렉타 타프.
뭔데 렉타는?
그거부터 몰라?
몰라.
렉타 타프는 이렇게 네모 모양, 직각진 네모 모양이고, 이제 옥타 타프하고 헥타 타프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더 멋있는 모양이 나오는 타프래.
아하.
근데 이게 렉타 타프 같은 경우가 그늘이 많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제가 고를 때도 타프는 렉타 타프를 사야지 하고 항상 렉타 타프만 봤어요. 제가 이거 팩도 이게 메인 폴대에는 40cm 팩을 이렇게 아이고 그 박아야 된다 그래갖고 40cm도 4개 이렇게 샀는데 엄청 길죠? 뭐 봐요. 제가 원래 일반 쓰던 팩이고 이게 40cm 팩. 근데 오늘은 연습 삼아 치는 거라서 40팩까지는 박을 필요 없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샀어요. 이것도 포레스트유에서 같이 샀어요.
더 비싸 그게?
근데 팩 가격은 그닥 많이 차이 나지 않는 것 같았어. 아무튼 비싸다는 느낌은 못 받았었어. 오늘은 이걸로 칠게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아, 떨려. 어떡하면 좋아. 나 너무 떨리는데?
돌려 다 붙이는 게.
아니, 처음이라 또 텐트하고는 또 사뭇 다른 느낌이야. 잠깐, 얇은 폴대가 필요해. 이래, 얇은 이거 이랬어. 여기다가 메인 폴대 세울 부분에다가 이걸 먼저 박아 놓는 게 좋다 그랬어. 여기다가, 여기가 메인 폴대 들어갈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 들어갈 거고, 여기도 됐어요. 이렇게 박아 놓고, 이건 이쪽, 이건 저쪽. 여기가 메인 폴대가 들어갈 거니까, 여기가 메인 폴대 들어갈 거니까 앞으로 두 발. 아야, 아야, 어느 <laughs> 바빴다. 잠깐, 다시 박아 놓고 여기가 메인 폴대 들어갈 거고요. 여기다가 하나, 둘, 꺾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바꿔요. 왜 안 들어가? 제가 다시 여기에서 다시 하나, 둘, 꺾고 하나, 둘. 이렇게 하고, 이걸 먼저 폴대를 세워야 되는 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게 포레스트 요커 다들 아실 거예요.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얘를 먼저 걸고 얘를 걸 거예요, 아마. 그죠? 얘를 위에 뚜껑 빼고, 오, 세워서 어디다 놓는 거야?
그 겁나긴데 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거는 건가? 내 타프 엄청 더러워졌어요. 이렇게 꽂고 요거도 얘를 먼저 해봐. 스트랩에 있는 고리를 걸고 타프를 걸고 그 위에 마지막을 걸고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세 번 거는 거야?
세 번 풀고 슉 저리 가고 저리 가고 얘도 좀 풀고 딸. 오, 잠깐만요. 오, 오, 무서워. 아니 이거 잠깐, 이거 맞나? 이거 엎어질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저쪽 막 끌려오는데?
괜찮아. 내가 그래서 중심을 잡아놨잖아요. 근데 이게 폴대가 이게 세워지나? 안 세워질 것 같은데? 이렇게 자빠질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도 자빠질 것 같은데?
이걸 좀 이쪽 와서 잡아주실래요? 이것 좀? <laughs> 이거 <laughs> 저 지금 세워놨어요.
어이가 없네. 아우, 뭐야, 뭐
이거 좀, 이거 폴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거를, 이거 타프 혼자 못 칠 것 같은데요?
어떤 걸. 아니, 딴 사람들 혼자 치던데?
그 사람도 어떻게 혼자 치지? 나 처음이라 그런가? 혼자 못 칠 것 같은데. 잠깐만 잘 세워봐봐.
야, 이거 잡아주면 무슨 의미가 있냐?
아, 잠깐만 우선 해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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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려가?
<laughs> 잠깐만. 팩 빠질 것 같아.
기울어졌어.
그죠? 됐어요. 저리 가봐봐요.
나?
나요.
저리 가?
나요. 가봐요. 잠깐만. 이거 세워져요, 이게? 이거 어떻게 세워져요, 폴대? 세워진다, 세워진다. 세워져.
어, 썼네.
섰어, 섰어. 어머, 이거 이렇게 떨어지면 차로 기사 안 나나?
아, 갈 수도 있지. 길이가 맞으면.
어떡해?
안 쓰러지면, 나봐, 안 쓰러지잖아.
이거 잠깐 좀 잡아봐요, 다시.
아니, 나봐, 안 쓰러져.
알았어, 이거 저 좀 박아야 된단 말이야. 잡아봐, 잠깐만.
아, 진짜. <laughs> 아유, 진짜.
어? <laughs> 잠깐만. 중심이 여긴데?
<laughs> 잘못 친 거 아니야?
큰 거 같아. 아니, 이게 팩이 빠져버릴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박으려고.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가. 아, 손 좀 씻어. 이게 지문 묻었어, 스댕에. 여기가 중심이잖아요? 오, 됐어. 무서워. 그리고 이제 저쪽. 잠깐. 잡아놓고.
오오오오.
오!
<laughs>
미쳤나, 진짜. 진짜. 왜 저래? 됐어요? 아니, 차로 쓰러질까봐 걱정이 돼서.
안 돼. 차까지 안 와. 기록자 안 와, 여기까지.
확실해? 만약 차 기스나면 오빠 고쳐줘, 차.
어, 이쪽에서. 아, 그건 아니고. <laughs>
<laughs> 이제 저쪽으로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자, 이쪽을 이제 이쪽 이거 빼고요. 빼고 얘를 먼저 걸고, 얘를 걸고 똑같이 얘도 걸고 세워요. 오, 무서워.
안 쓰러져.
아이씨, 입으로만 나불거리지 마. 아무것도 안 하면서.
아, 그럼 입으로 나불거리지 똥꼬로 나불거리나?
아이씨, 꼴보기 싫게. 나 힘들게 이렇게 치고 있는데 입으로만 나불거려 계속. 이게 아닌가? 이거 쉽지 않네. 타프 치는 게. 이것도 걸어야 되는데?
뭐를?
저기다가.
<laughs> 뭐 좀 잡아달라고?
<laughs>
아, 가지가지 각색이네 진짜. <laughs> 치는 사람 불러내놓고서
아니, 연습을 해야지. 내가 타프를 들고 다니지.
혼자 치는 법을 알아야지.
아니, 이거 근데 진짜 타프 이거 혼자 어떻게 치는 거야?
더 공부해.
그래야 될 것 같아. 나 혼자 못 칠 것 같아.
응.
잠깐만요. 이것까지만 걸을게요. 잠시만요. <gasps> 겁나 어려워. 텐트는 이때까지 치는 게 아니었어. 텐트는 아무것도 아니었어. 됐어. 아니, 이거 진짜 처음 타프 치시는 분들 다들 진짜 혼자 치시는 거 맞아? 진짜야?
그래, 그 타프 치는 거 풀 영상도 혼자 다 치잖아. 다 보여주잖아.
초보가? 처음 치시는 분들이?
아, 아니, 그거 설명해 주시는 분들.
그래, 그분들은 고수야. 그분들은 이제 말로만 치는 거야. 이거 어려워. 너무 어려운데? 어머, 어머, 무서워.
전도사님 불러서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아, 전도사님이 대충 알려주셨는데, 전도사님이 어렵지 않다 했는데 팽팽해지지도 않고.
<laughs> 망한 거 같다. <laughs>
아우, 진짜 속상하네. 땡볕 아래서 이렇게 타프를 치고 있다고? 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벌써 어지러운데?
아니, 그거 메인 그 폴대를 세워. 저 안으로 기울어졌잖아.
아니, 이게 처음에 이렇게 안으로 해놨다가 이거를 양쪽을 잡아 당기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거라 그랬어. 이제 세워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지금 박아 놓은 거잖아. 이거를 박아 놓은 이유가 얘 메인 폴대 자리를 하려고 박아 놓은 거야.
응.
이렇게. 아, 무서워. <laughs> 나 진짜 텐트 칠 때는 이런 느낌 아니었는데, 타프 너무 어려운데요?
아, 뭐 무서워 해봐. 재수없게 까마귀가 오네.
아, 그러니까 까마귀가 무서워서 막 잡아 못 당기겠어.
아유, 안 쓰러져.
땡땡해졌어?
조금.
그치? 이게 더 땡땡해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땡볕 아래에서 이렇게 치고 있으라고? 와, 죽는 거 아니야? 이 탑
아니, 영상 보면 겁나 후딱후딱 금방 하던데. 그지? 아니, 고수들, 고수들.
진짜. 어? 꼬배식게 입만 나불거려. <laughs> 어?
그래, 뺑뺑이 진다.
뺑뺑이 졌는데 타프가 얘는 이렇게 생겼지? 얘가 여기가 메인인데 이게 서야 되는데 왜 안 서지?
뒤로 더 빼야지.
아, 쟤를 더 당겨야 되구나. 쟤를 더 당겨야 되는 것 같아. 가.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그렇지. 된 것 같아. 땡땡해졌지?
응.
이게 이제 빼고 여기 이제 가운데 중심이었잖아? 이거 봐봐. 이거가 그거거든요. 이렇게 딱 중심을 해놓고 여기를 기준점을 한 거라. 이거 표시를 해놔야 돼. 이게 중요하네. 이게 중요해. 이 기준점이 중요했네. 한쪽으로 안 쏠렸어?
쏠렸어.
어디가?
오른쪽 게 너무 밑에가 안으로 들어갔어. 바깥으로 빼야 돼.
얘가?
밑에.
그럼 좀 더 절로 가야 되지?
아니, 그게 아니라 폴대를 세우면 되잖아.
안 된다니까. 기준점을 저게 잡아가지고 기준점이 돼야지 중심이 되는 거라니까.
아, 뭔 소리야. 폴대가 저거라니까.
아, 있어봐.
아, 싸우고 싶네. <laughs>
다음번에 오빠 치는 거 한번 도전해봐봐. 나 얼마 잘 친가 보겠어.
캠핑 <laughs> 대신 영상을 찍잖아.
텐트도 못 치는 주제에 말이 많아. 됐어. 영상 나도 찍어. 봐봐. 됐지? 됐지? 잠깐 이걸 이제 확실하게 박고 폴대 빠질 수도 있으니까 메인 폴대를 박았으니까 아이고 웬만한 거는 이제 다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겁나 안 박혀. 야, 이거 진짜 원래 이렇게 팩이 안 박히는 건가? 아야,
헛방질. 이제 힘이 빠졌어, 네가 지금.
안 박혀. 알았어. 우선 메인 폴대를 세웠으니까 50%는 된 거예요. 지금 50%는. 자, 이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이제 사이드 해야 되거든. 와, 오, 깜짝이야. 저쪽 먼저 할게요. 이거는 이게 270이니까 여기는 180. 메인이 280에 180을 하는 거니까 지금 내가 270을 했으니까 그럼 이거 170?
응.
이렇게요. 그렇지. 어디다 박아야 돼요? 자리가 좁아.
타프가 너무 큰 거 아니야?
타프를 너무 대형 타프를 샀나 봐. 여기다 박아야 돼요. 팩이랑 맞추셔가지고.
아이씨.
<laughs>
머리야.
결론, 타프는 혼자 치는 게 아니다. <laughs> 결론. 어머, 어머. 우리 전도사님도 여기 와가지고 대형 타프 치셨단 말이에요. 와, 나 완전히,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뭔가 갖춰진다.
어?
그럴싸해진다.
<laughs> 아, 나 지금 완전 뿌듯해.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신나고 뿌듯해요.
메인 폴대만 세워놓으면 사이드는 조금 더 편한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너무 처음부터 욕심을 냈나 봐요. 타프 사이즈를 얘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를 사도 됐었을 것 같아요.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가입한 카페에 타프는 거거익선이라고 큰 게 좋다고 해서 큰 거를 샀는데 너무 힘드네요. 이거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 타프를 샀었어야 되나 봐요. 저는 약간 미니멀 캠퍼는 아닌가 봐요. 좀 큰 게 좋아요. 타프도 큰 게 좋고 텐트도 큰 게 좋고 큼직큼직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당연히 손 안 쳤어. 잠깐 됐나?
이거 좀 바깥으로 폴대.
원래?
어, 그렇지, 됐어. 됐어.
아까 저기 구겨졌어. 이거 구겨지면 안 되는데 이게 좀 구겨졌어. 잠깐만.
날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너무 잘 쳤어. 야, 나 진짜 잘 친 것 같아. 와, 여러분, 저 다 쳤어요. 다 쳤어요. 와, 다 쳤어. 어때? 야, 다 쳤어요.
어, 잘 쳤네.
제가 이번에 해외 골재로 공식 홈에서 직구로 골재로를 구입을 했어요. 너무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게 돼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언박싱 하려고 갖고 왔어요. 이걸 시시탐탐 보고 있었거든요. 엄청 사고는 싶었는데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이게 한국 일반 사이트에서 사게 되면은 5만 원인가? 그 정도 가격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하나에 14.89달러?
응.
14.89달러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큰맘 먹고 이번에 구입을 했어요.
한국 돈으로 한 18,000원 정도 되는 거야.
하나에 한국 돈으로 그러면 18,000원 정도.
하나에.
4개를 구입을 했답니다. 4개를. 뚜둥 뚜둥 뚱 뚜두둥.
그게 이렇게 유명해?
이게 그래도 이런 미니 랜턴 중에는 가장 우리 캠퍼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랜턴이지, 이게. 그리고 이 골재로 같은 경우가 엄청 부자들도 되게 많아. 이 위에 뚜껑 갓 같은 그런 것도 막 팔고 이 집도 팔고 막 그러더라고. 되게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작은 게 5만 원 이상 되니까 너무 비싸더라고요. 저가 그게 있잖아요. 이너프가 있잖아요. 이너프 하나로 웬만하게 커버가 되는데 저도 이렇게 작은 랜턴이 되게 갖고 싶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딱 이렇게 저렴하게 공구를 해가지고, 직구를 해갖고 이렇게 구입했어요.
직구지?
어떻게 키는 거야? 이건가?
오, 됐다. 이게 이렇게, 뭐지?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는 게 정품이라 그랬어요. 처음에 딱 켰을 때 이렇게 깜빡, 깜빡, 깜빡 거려야지 이게 정품이래요. 그 다음에 이거 충전을 하고 나면은 괜찮아진대. 이게 정품이라는 뜻.
그게 짝퉁이 있어?
몰라, 사람들이 그러던데. 짝퉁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
그거 얼마나 한다고?
아니, 5만 원 한다니까, 원래.
아, 그치. 5만 원은, 아, 5만 원으로 하면 엄청 비싼 거지.
그렇죠, 5만 원 하니까. 이게 눈을 여기에 빛을 봐갖고 눈에 빛이 있어, 지금.
눈뽕.
눈뽕 당했나 봐. 이것도 정품 다 확인을 해봐야 돼. 정품이 맞는지. 맞겠지? 공홈에서 산 거니까, 그지?
어, 정품이지. 공식홈에서 미국에서 산대, 미국.
미국에서 왔어요.
응.
이렇게 해서. 그래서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것 때문에 놀란대.
어, 나 눈뽕 맞았어.
그치? <laughs>
다 할 기세다.
다 해봐야지.
아,
그 중에서 또,
공식홈에서 산 건데 설마
아니, 근데 우리는 직구다 보니까 이게 걸쳐서 걸쳐서 이렇게 온 거잖아.
한 번밖에 안 걸쳤어.
그러니까 한 번에 걸쳐도 거기에서 혹시나 바꿔치기 했을 수도 있지.
아이, 야, 걔네 사업하는 사람인데 양아치니?
응? 그래도.
어, 아우, 야, 눈뽕은 자꾸 매기지 말고.
되고 있어?
어? 안 깜빡거렸어.
깜빡거렸어. 깜빡거렸어. 그래서 제가 이 골재로를 담을 가방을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지금 배송 중이어가지고 도착하게 되면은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떤 가방을 샀는지.
근데 요즘 추세에 안 맞게 USB다 충전이 C타입이 아니고.
그래서 공구를 하는 건가? 이걸 다 떨이 하려고?
얘네 이거 터는 것 같아. 이제 아마 신제품 나올 때 C타입으로 나올 것 같아.
근데 이 충전기는 거의 안 갖고 다니니까.
그치. 요즘 누가 USB를 써.
그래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한번 켜봐.
지금 안 켜지지 않나? 켜지나?
켜질걸?
켜지는구나. 잠깐 이렇게 켜지고. 계속 깜빡거리는데? 아니다. 된다. 잠깐만. 아, 계속 이러고 충전을 한번 했다가 써야지 켜지는 건가 봐.
설마 조금 있겠지.
아니잖아. 봐봐. 봐봐. 계속 불잖아.
이게 켜진 거야?
계속 이러고 이거 충전을 한번 뺐다가 넣어야지만이 이게 정식으로 켜지나 봐.
어, 와.
갖고 와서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좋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화장실 갈 때 좋겠다.
<laughs> 그냥 여기다가 이 네 군데다가 딱 달면 돼. 이렇게. 이렇게. 내 타프 이렇게 네 군데.
싸게 잘 샀네.
그치? 지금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이거 구입하고 2주 만에 받은 것 같거든요.
꽤 오래 걸렸네.
응.
벌써 보통 한 요즘에는 일주일이면 되는데.
엄청 많이 몰렸었나 봐. 그래서 저도 골재로 입문했어요.